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오늘 여기 어, 침엽수와 아, 그 다음에 활엽수류가 어, 혼재되어 있는 그런 혼합림에서 어, 이 시기에 어떤 버섯이 나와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조금 올라오자마자 이거 보세요. 여기저기에 자, 붉은색들이 보이죠, 그죠? 저 뒤쪽으로 보세요. 많이 있죠, 그죠? 자, 붉은색 또는 주황색처럼 보이는데요. 이 버섯입니다. 꾀꼬리 버섯인데요. 어, 아주 맛도 좋고요, 어, 향도 좋고, 어, 식감 또한 아주 좋습니다. 어, 된장국이나 또는 볶음, 음, 찌개에 넣어 먹으면 아주 맛있는 어, 그런 버섯입니다. 이 꾀꼬리 버섯은요, 어, 노란색 계열, 그 다음에 주황색 계열, 어, 그 다음에 붉은색 계열, 이렇게 크게 예, 구별해 볼 수 있는데요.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맛이 다르거나 어, 형태적 특징이 다른 건 아니고요. 어, 형태는 똑같고 맛 역시 마찬가지고요. 단지 색깔만 약간 차이가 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막 발생을 하고 있어서 조금 큰 개체가 있으면 중요 특징을 설명드릴 수가 있는데, 자, 여기도 아직 아, 좀 작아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럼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뽑아 보면요. 자, 밝은 데로 와서, 자, 보세요. 각 표면에는 약간 물결치듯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은 오목하게 약간 들어간 형태고요. 자, 이렇게 아래를 보시면 길게 내린 주름살. 자, 이것이 이 꾀꼬리 버섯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여기에 조금 큰 게 있는데요. 또 전형적인 꾀꼬리 버섯의 모습이고요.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꾀꼬리 버섯은 이렇게 길게 내려온 주름살의 형태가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갓 안으로는 오목하게 들어가고요. 자, 여기 보면 낙엽 아래에서 보세요. 유균들이 엄청 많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조금 더 성장을 하면 좋은데요. 어, 지금 아, 이만할 때도 보세요. 이렇게. 자, 작지만 아주 어, 알차게 보이는 어, 그런 버섯입니다. 아, 그리고 무리를 지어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한 군데를 발견하면 어, 아주 많은 개체를 어, 발견할 수 있는 어, 그런 버섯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보세요. 똘망똘망하죠, 그죠? 어, 지금 이 시기에 숲속, 뭐 야산 어디서든지 어, 많이 발생하는 버섯이 바로 이, 이 꾀꼬리 버섯입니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저기 앞 보세요. 저기, 예, 나무 밑에 뭔가 보이죠, 그죠? 자, 어떤 버섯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laughs> 자, 보세요. 위에 가표면이 이렇게 거칠거칠 어, 털이 올라 있는 것처럼 만지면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이것이 바로 털귀신 그물버섯입니다. 아주 맛있는 식용버섯이고요. 특히 어, 버섯대의 식감이 아주 좋은 그런 버섯이고요. 어, 비슷한 버섯 중에는 자, 위에 이렇게 에, 까끌까끌 털이 올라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이렇게 매끈하게, 자, 생긴 모습은 비슷합니다. 귀신 그물버섯이라고 있는데요. 그 구분은 자, 위에 털이 이렇게 거칠거칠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에 따라서 어, 구별을 하시면 되고요. 둘 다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 그리고 이 버섯은 칼로 단면을 잘라보면요, 자, 붉은색으로 변하는 그런 변색을 하는 그런 버섯입니다. 무리를 지어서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주변에 어, 이렇게 산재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역시 여기 보세요. 자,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조그마한 유균이 보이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보이고요. 자, 여기도 보입니다, 그죠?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자, 자, 보세요. 약간 어, 크림색의 그런 어, 색깔을 가지고 있고요. 자, 벌집 모양의 그런 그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버섯대는 이렇게 보면 약간 어, 회색 어, 또는 아주 짙은 어, 검은색으로 덮여져 있고요. 역시 자, 가세 표면 이렇게 만져보게 되면 꺼끌꺼끌 털의 형태로 느껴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죠? 자, 요 친구. 자, 오, 좀 더 어, 젊은 어, 그런 털 귀신 그물 버섯이네, 그죠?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나무 그루터기 옆에서 어, 그나마 숲이 다소 잘 유지가 되는 곳에서 어, 발생을 한 버섯인데요. 자, 위를 보면 약간 황갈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약간 어, 오렌지 황색 어, 또는 어, 오렌지빛을 띤 갈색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위를 보면 짧은 털이 있는 듯이 느껴지는데 나중에 성장을 하면서 거의 대부분 어, 이 털들은 다 탈락을 합니다. 자, 그리고 버섯대를 보면 버섯대가 노란색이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세로줄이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럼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어떤 버섯인지. 본래는 이 버섯은 아주 통통하게 발생하는 게 특징인데요. 자실층은 그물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는 어, 그물버섯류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요, 버섯대는 이렇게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아, 자, 이것이 바로 약간의 쓴맛을 가지고 있지만 아주 어, 맛이 좋은 어, 수원 그물버섯입니다. 자, 아주 작은 유균이라서 또 어, 발생한 지는 조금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유균의 상태를 벗어나지 못한 어, 성장하려고 하는 어, 그런 수원 그물버섯입니다. 그리고 버섯대는 보면 자, 세로로 우글쭈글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어, 좀 더 성장을 하게 되면 이 아랫부분에 하얀색의 그런 어, 균사가 많이 묻어 있는 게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자, 지금 단면을 보여드리기 잘라봤는데요. 자, 보세요. 보시면 자른 면이 조금 더 노란색으로 짙어지죠, 그죠? 자, 하지만 어, 청변이라든가 적변 어, 그런 변색은 어, 일으키지 않습니다.
자, 이것이 또 하나의 수원그물버섯의 특징입니다. 조직이 치밀해서 어, 버섯대의 식감도 좋고요. 그래서 어, 약간의 쓴맛이 있긴 한데, 예, 그게 싫으신 분은 조금 어, 우려서 어, 여러 식재료로 이용하면 아주 맛있는 버섯이 자, 이 수원 그물버섯입니다. 자, 여기도 수원 그물버섯의 유균이 자라고 있습니다. 보세요. 통통하죠. 자, 조금 전에 아까 하나 자라는 것에 비해서 아주 통통하게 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절단을 해봤는데요. 자, 보세요. 절단한 면이 변색은 되지 않고요. 약간 노란색이 짙어지는 어, 그런 형태고요. 자, 속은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자, 눈에 들어오시죠, 그죠? 자, 약간 쓴맛을 가지고 있지만 아, 아주 맛있는 어, 그런 그물버섯류인 자, 수원 그물버섯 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저기에 버섯이 보입니다. 아이고, 여기는 이야, 자, 갓이 노랗게 커 있는 버섯도 보이고요. 그 옆에 약간 황색의 버섯도 보이고, 어이구, 이 친구는 벌써 내가 누구요 라고 이름을 말하고 있는 것 같죠, 그죠? <laughs> 자, 옆에 있는 것은 노랑대망 그물버섯입니다. 지금 이것보다는 솔직히 옆에 있는 어, 이 버섯이 더 어, 관심이 가는데요. 자, 이 친구 중앙부는 안으로 약간 오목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색깔은 보면 약간 황토색이죠, 그죠? 자, 그리고 특징적인 건 지금 아마 어디서 상처를 입어서 지금 안에서 유액이 나왔는데요. 가장 중요한 특징은요. 자, 보세요. 이렇게 상처를 주면요, 보세요. 하얀색 유즙이 나오죠, 그죠? 자, 이것이 바로 맛있게 식용할 수 있는 배젖버섯입니다. 어, 국물 요리에 넣으면 어, 맛도 좋고요. 어, 인기 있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고요. 아래를 뽑아 보겠습니다. 자, 뽑아보면, 자, 줄기도 역시 황색이고요. 자, 주름살은 빽빽한 주름살, 그러면서도 끝붙어 있는 주름살이고요. 자, 보세요. 줄기를 잘랐는데 거기서도 지금, 자, 이렇게 유액이 나오죠, 그죠? 상처를 이용하면 하얀색의 유액이 젖이 아주 많이 나오는 어, 그런 버섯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직, 다시 말해서 어, 버섯대의 속은 하얀색 또는 약간의 미색을 띠고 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맛있는 배젖버섯 보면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세요. 낙엽 색깔과 아주 비슷한 버섯들이 여기저기에 막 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요. 요 아래도 올라오고, 자, 이건 노균이고요. 자, 어떤 버섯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갓의 표면은 색깔이 회색이고요. 근데 자, 이렇게 군데군데 벗겨져서 하얀색이 보이죠, 그죠? 그리고 갓의 중심부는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야, 아래는 색깔이 흰색, 자, 약간 크림색으로도 보이고요. 자, 버섯대는 어, 차 있고요. 또 성장하면서 비게 됩니다. 그리고 주름살은 빽빽한 주름살에, 자, 끝붙어 있는 주름살이고요.
자, 그런데 이 버섯은 아주 유사한 어, 식용버섯과 독버섯 어, 두 종류가 있는데요. 자, 형태는 거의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것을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섯은 식용할 수 있는 절구무당버섯이거나 아니면 식용할 수 없는 독버섯인 절구무당버섯 아재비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구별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연이 아주 오묘하게 자, 이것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어, 만들어 놓았는데요. 식용할 수 있는 절구무당버섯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붉게 변했다가 나중에 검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적변을 거쳐서 흑변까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먹지 못하는 독버섯인 절구무당버섯 아재비는 붉은색까지만 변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흑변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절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절단을 했는데요. 좀 자세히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손으로 만진 부분은 벌써 붉게 변했죠, 그죠? 자, 그리고 절단한 단면도 지금 서서히 이렇게 붉게 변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까지 붉게만 변하고 어, 흑변, 다시 말해서 검게 변하지 않으면 그것은 독버섯인 절구무당버섯 아재비고요. 자, 흑변까지 하게 되면 자, 이것은 식용할 수 있는 절구무당버섯입니다. 어, 정말 신기하죠, 그죠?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제가 어, 이 버섯이 어, 적변까지만 하는지 흑변까지 하는지 제가 옆에서 어, 일단 지켜보고 있다가 아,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라놓은 지 약 한 삼 분 정도 지났는데요. 자, 아직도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죠. 자, 적변까지만 하는지 또는 흑변까지 검은깨까지 변하는지 다시 한번 옆에서 두고 보겠습니다. 아, 지금 약 이 분 정도 지났는데요. 버섯대의 중심부를 보세요. 검게 변하고 있죠. 보이시죠, 그죠? 자, 조금 더 아마 더 새까맣게 변할 겁니다. 이제 어, 아까 그 붉은색에서 약간 검게 변하기 시작한 시간부터 약 한 어, 삼, 사 분 정도 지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검게 변했죠, 그죠? 자, 따라서 이것은 식용할 수 있는 절구무당 버섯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이렇게까지 흑변을 하지 않으면, 붉은색까지만 변하면 식용할 수 없는 어, 절구무당버섯 아재비고요, 독버섯이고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검게 변하는, 자, 이것은 절구무당버섯, 어, 식용할 수 있는 버섯, 그렇게 구별하시면 아주 명쾌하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자연은 참 정말 신비롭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변색되는 것에 따라서 어, 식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자연 스스로가 알려주는 것이니까요. 그죠? 자, 그럼 햇빛에 비치는 곳에서 보세요. 자, 검게 변하고 있죠. 그죠? 약간 짙은 자주빛처럼도 보이고요. 흑변입니다. 손으로 만진 부분도 보세요. 이렇게 검게 변하죠. 그죠? 자, 정말 신기한 그런 버섯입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이것은 조금 전에 확인한 것처럼 어, 절구무당 버섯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뽑아볼까요? 자, 어이구, 통통합니다. 보세요. 통통하죠, 그죠? 자, 이것도요.
자, 이렇게 상처를 주어서 변색 여부에 따라서 식용과 어, 그 다음에 독버섯으로 구별할 수 있는, 자, 절구무당버섯 보면서 또 이동하겠습니다. 어, 이야, 우와, 이거 보세요. <laughs> 이야, 정말 튼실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야, 정말 대단하죠, 그죠? 보세요. 암회색이죠, 그죠? 그다음에 버섯대는 보면 하얀색이고, 자, 보면, 자, 알집의 형태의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이 버섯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입니다. 자, 근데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는 회색 톤을 더 많이 띠는 어, 그런 종류도 있습니다. 그런 자생 환경에 따라서 색깔은 어, 변화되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를 제한적으로 식용할 수 있는 어, 버섯 알레르기가 있거나 또는 특이 체질이거나 어, 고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 섭취를 어, 금하는 게 좋다. 충북 지역과 어, 경기 일부 지역에서 오랫동안 식용한 버섯이라고 소개를 많이 드렸는데요. 이 버섯은 도감상으로는 어, 독버섯이라고 분명 그렇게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하지만 끓는 물에 데쳐서 이, 삼 일 물을 갈아가면서 우려서 여러 버섯 어, 찌개라든가 또는 볶음으로 이용을 하면요, 아주 맛있는 버섯이면서도 식감도 좋은 버섯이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입니다. 이 버섯을 섭취하고 하지 않고는 지역에 따른 어, 식생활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버섯을 우려서 먹는 것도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우려서 먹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는 과정을 통해서 일반 정상적인 사람이 어, 문제가 없고 어, 아주 오랫동안 문화로서 어, 식용해 왔다면 어, 그것 자체는 어, 존중을 해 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먹는 사람이 자신의 체질이나 어, 그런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추어서 어, 선택해야 할 문제이지, 지금까지 먹어왔던 그런 어, 버섯에 대한 나름의 어, 식습관을 어, 그걸 맞다 맞지 않다 라고 규정하는 것은 어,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될 어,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한적 식용 버섯이라고 소개를 하는 이유도 어, 그런 이유에 있습니다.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아주 튼튼한 버섯입니다. 자, 광대버섯류처럼 이렇게 알집의 형태에서 깨고 나오듯이 나왔죠, 그죠? 좀 더 성장을 하게 되면 위로 어, 대가 쑥 올라가면서 어, 갓을 펼치게 됩니다. 자, 저기 나무 아래 한번 보세요. 반가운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아이고, 근데 벌써 어, 많이 자라서 개화가 되고 있고요. 저기 아래 보세요. 나무 아래쪽에 뭔가 보이죠, 그죠? 자, 아마 맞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보세요. <laughs> 아, 이 친구들도 좀 노균화가 됐는데 조금 전보다는 어, 상태가 그래도 그나마 어, 양호한 편인 것 같습니다. 보세요. 아주 푸짐하죠, 그죠? 갓 중심부에는 어, 짧은 균모, 마치 점을 찍어 놓은 듯이 보이고요. 갓의 가장자리 이렇게 성장하면서 물결치듯이 때를 보면 어, 아주 그 솜털 같은 것들이 위를 덮고 있죠, 그죠? 그래서 살 긁어보면 이렇게 어, 갈색 또는 연갈색의 그런 버섯대가 나타나고요. 역시 눌러보면 속은 어, 성장하면서 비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꽉 차 있다가 턱받이는 없고요. 그 다음에 주름살은 보세요. 버섯대에 붙어 있죠. 자, 이 버섯이 바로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이것과 아주 유사하게 생기고 형태가 거의 똑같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똑같은 버섯이 바로 뽕나무 버섯입니다. 자, 그런데 그 뽕나무 버섯과의 구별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여기 보면, 자, 뽕나무 버섯은 여기에 턱받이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뽕나무 버섯 부치는 턱받이가 없습니다. 저쪽 고개를 돌리는 순간 보세요. 자, 이렇게 뽕나무 버섯 또는 뽕나무 버섯 부치는, 자, 한 군데 발생을 하면 그 주변에 그루터기 아래쪽을 보면 발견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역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laughs> 여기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아이고, 이거 뭐 누가 꺾어갔나? 보세요. 뒤에 보면 이게 어, 유균의 상태입니다. 그죠? 아주 작고 똘망똘망하게 가서 중심에는 자, 균모들이 보이고요. 그죠? 마치 점을 찍어 놓은 듯이. 자, 처음에 이렇게 자, 다발로 뭉쳐서, 자, 유균들이 이렇게 뭉쳐서 발생을 하고요. 자, 이렇게 성장 변화를 거치면서, 자, 이렇게 나무 그루터기 아래에서 쭉 어, 발생하는 아주 그런 푸짐하고 아주 안전한 식용 버섯이면서도, 자, 이렇게 만나면 아주 풍성한 어, 그런 버섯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 어느 누구나 이 보는 것만 자체로도 아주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 있는 버섯을 한번, 자, 이런 것만 아까 저쪽에 있는 건 너무 녹균화되어서 어, 먹을 수는 있겠지만, 자, 그런 자연으로 돌아가게 두고요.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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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한 번에 <laughs> 다 떨어졌습니다. 이거. 우와, 이거 보세요. <laughs> 아, 요즘은 아직 어, 더운 여름철이라 아직 많은 버섯들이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여러 종류의 버섯들을 만날 수 있는 어, 소중한 어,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부드릴 말씀은 혹 어, 해당 버섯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거나 또는 애매하거나 모르실 경우에는 어, 절대 에, 채취를 하거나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을 어, 당부의 말씀으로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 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